안녕하세요, LTD입니다. 자, 또 관객을 불러왔어요. 자, 말이 없어. 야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예, 좀 웃음이 많아서, 예. 예, 안녕하세요. 예, 악수, 악수, 악수. 예, 안녕하세요. 예. <laughs> 안녕하세요. 좀 이상하군요. 자, 일단 마술, 다 같이 웃어요. 자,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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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아무 이상이 없는 카드 좀 확인해주세요.
네.
네, 기억했던다. <laughs> 자, 기억했죠? 아이고, 이거 뭐래? 아무렇죠? 자, 이제 관객이 제가 그냥 말 시킬 테니까 좀 해주세요.
네.
<laughs> 좀 반을 나눠주세요. 반을 나눠주세요.
반을 나눠줄게요.
네, 알았죠?
반 나눴어요.
자, 우리 <laughs> 그리고 자, 좀 옮기겠습니다. 카메라 좀 보이게. 자, 그리고 이걸 또 나눠주세요. 네, 했네요.
반으로 나눴습니다.
아, 좀.
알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이 카드를 좀 반을 좀 나눠주세요.
반으로.
<laughs> 네.
됐습니다.
자, 나왔죠? 자, 그리고 이걸 잡고,
이거를 잡고
잡아야죠. 여기다가 3장 내려놓으세요.
여기다가 3장.
3장 내려놓으세요. 내려놓았죠? 자, 그리고 여기다가 한 장씩 내려놓아주세요.
네. 네.
자, 그리고 제자리에 놔두고 좋습니다.
이렇게
제가 제자리에 놔두란 소리도 안 했는데 제자리에 놔두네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카드. 두 번째 카드 똑같이 3장 내려놓고 3장, 한 장, 한 장 해주시면 됩니다. 한 장, 한 장, 한 장. 좋습니다. 자, 제가 또 세 번째 카드도 해주시고, 네, 그 카드
한 장, 두 장, 세 장이에요. 스파이크, 강시브, 시브, 테니스.
해주시고, 자, 마지막 카드도 똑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한 장, 두 장, 세 장 좋습니다. 자, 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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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
손을 번쩍 들고.
자, 되었죠? 자, 그러면, <laughs> 자, 여기 잡아보세요. 여기 두 장.
에, 두 장!
하나, 둘, 셋 하면 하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자, 바로 A입니다.
네,
이것이 놀랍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
제 지금, 네, 맞추셨습니다. 자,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?
다시 한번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.
해법.
자, 이게 4장의 에이스라는 아주 재미난 마술사, 제 마술인데요. 일단 4장의 에이스를 준비하세요. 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. 자, 4장 에이스를 준비하세요. 보이나요? 자, 자, 이 4장 에이스를 카드 맨 위에다가 올립니다. 올려요. 자, 우리 관객한테 <laughs> 시키는 겁니다.
네. 자, 반으로 나누라고 네, 시킵니다.
아, 저희 지가 왜 내 반을 나누라고 시켜요. 관객한테. 그럼 여기 4장 에이스 있죠? 반을 나누겠죠? 그리고 그럼 반을 나눠주세요. 라고 말합니다.
네, 또 그러면 반으로 나눌 거 아니겠습니까?
<laughs> 진짜 조용히 좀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. 네, 반을 나눠주라고 합니다. 반 나눠주라요.
네, 반을 나눴습니다.
그리고 또 이 카드를 또 반을 나눠주세요.
네, 그럼 또, 네, 말하고.
라고 말합니다. 알겠죠? 또 여기 있는 카드도 반을 나눠주세요.
네.
됐어요. 그럼 지금 4장 에이스는 여기 있겠죠?
여기 있을 거 아닙니까?
네, 해법이니까 지금 뒤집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4장 에이스 여기 있어요. 그 관객한테 말한 겁니다.
네,
<laughs> 끝부분에 있는 카드를 들어서 3장을 내려놓고 한 장씩, 한 장씩, 한 장씩 내려놓으라고 합니다. 이렇게 말해요. 이렇게 말하고 또 두 번째 장도 지금 관객이 좀 이상해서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 장씩 놔두고 또 세 번째 카드도 해주라고 합니다. 똑같이. 자, 지금 웃음 찾고 있는 지금 우리 관객님. 그리고 여기서 그럼 세 장이 올려놨죠? 세 장을 내려놓고 한 장씩, 한 장씩, 한 장씩 해주시면
바로 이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 구독과 좋아요.
<laughs> 진짜
우르르 우르르 공짜 구독.
네, 이렇게 4장 에이스 하는 거예요. 네, 이런 마술이 있습니다. 4장의 에이스라는 알리 뭐 무슨 마술사가 뭐 지은 인데요.
좋아요 버튼도 우르르 눌러주세요.
네, 이 책 한번 사보세요. 네, 아주 뭐 간족 광고지만한.
네, 판매 가격 10,000원입니다.
<laughs> 자, 안녕히 계세요.